추자님, 엄마의 삶을 위해서 엄마가 바람 피는 걸 그냥 넘어가야겠죠? 요즘 너무 스트레스입니다. 음, 엄마가 바람 피는 거를 알아버렸나 봐요. 나는 만약에 우리 아빠가 있는데 우리 엄마가 바람을 폈으면 나 같으면은 엄마한테 얘기할 것 같아. 왜냐면 나한테는 엄마도 소중하고 아빠도 소중하니까. 엄마가 바람을 어, 피는 동안 물론 이제 사정은 있겠지만 나는 내가 알고 있다는 거를 얘기하고 끝낼 수 있으면 끝낼 거라, 끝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. 난 그럴 것 같아. 근데 뭐 각자의 그게 다 있으니까, 그죠? 음. 하... 아, 얘기해봤는데도 안 돼요? 그럼 아빠한테 잘해줘. 그치, 얘기해봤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. 자식이는 이기는 부모도 없지만 부모 이기는 자식도 없잖아요. 음. 가족을 놓으실 때 끝까지 노력해보고 놓으셔야 해요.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물론 자녀분이 엄마의 마음을 이해하라는 건 정말 아니에요. 왜냐, 왜냐면 사실 도덕적인 문제라고 봤을 때는 사실 떳떳한 건 아니잖아, 그게. 그래도 부모님이고 하니까 어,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돌을 맞더라도 내가 그래도 막아주고 감싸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? 뭐 물론 그런 관계를 두둔하거나 응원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. 뭐 나중에 이제 진짜 뭐 바람이 나서 그게 발전돼서 가정이, 가정이 파탄돼 돼가지고 이혼을 하면은 나중에 엄마 따로 보고 아빠 따로 봐야 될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겠다마는 뭐 지금 음, 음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가족이 파탄날 수도 있겠죠. 그거는 일단은 바람 핀 사람의 잘못이겠지. 가-, 그것 때문에 가정이 파탄나면. 그죠? 음. 다 성인이니까 그 정도 책임은 져야 되지 않을까요? 어머니도. 그것 때문에 적으신 분이 딸인지 아들인지 모르겠다만 그 딸의 얼굴을 떳떳하게 못, 못 보는 것도 그 엄마의, 엄마가 받아야 될 죄책감이고 벌이라고 생각해요, 나는. 우리 딸이 나를 어떻게, 얼마나, 어, 그렇게 볼까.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도 엄마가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벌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음. 이게 내가 맨날 다른 걸 해먹을 수 있는 음식 같으면은 내가 된장찌개를 먹고 있다가 어, 내일 김치찌개 먹고 싶으니까 김치찌개 먹어야 되겠다 할 수 있겠는데, 나는 각자 성인이 결혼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나면 나는 책임감이라는 게 따르고 내가 지켜야 될 선이라는 게 꺼놓지는 않았지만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 이 컵, 이, 여기 얘랑 결혼을 했는데 결혼만 유지하고는 막 다른 사람 만나고 다니고 이러면은 굳이 내가 결혼을 할 필요도 없는 거고, 맞잖아. 이, 이 사람이랑 결혼을 했으면 내가 이 레몬을 어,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레몬이. 그래도 이걸 지키기 위해서 안 먹어야지, 레몬을. 뭐, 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음. 그치, 신뢰가 약속, 그 약속된 관계지. 아기사랑 나. 그래서 나는 아기사랑, 내가 아기사가 아닌 다른 남자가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. 아직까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긴 했었는데, 내가 어떤 남자를 보고 어, 정말 내 영혼의 동반자야, 나 소울메이트야, 그 남자도 날 좋아해. 그러면 난 환승이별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끝낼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거잖아. 보통 환승이별을 하는 이- 게 그런 거 아닐까요? 이 사람이랑 이렇게 만나보고 좋아지니까 이 사람한테 통보를 해버리는 건데, 이러면은 이 사람이랑 살았던 거에서 그 십칠 년을 이렇게 어, 너무 헛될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를 딱 정리를 하고 여기를 시작할 것 같아요. 나는 그럴 것 같아. 우리 애기는 그래서 좀 힘들겠다. 그지? 오야노. 아, 오야노, 오해.